엘지 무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 엘지 코드제로 오브제컬렉션 A nine S A X 구이공 B W는 단순한 청소기를 넘어 생활의 질을 한층 높여주는 프리미엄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컬러감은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이 없으며 강력한 흡입력으로 미세먼지와 머리카락을 완벽하게 제거합니다. 특히 올인원타워는 자동 먼지 비움 기능으로 위생적이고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다양한 브러쉬와 배터리 교체식 구조로 청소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소음이 적어 밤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소비자들이 흡입력과 디자인에 감탄하며 추천하고 있는 이 제품은 가격이 다소 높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